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는지요? 여기는 강마을입니다. 선천성 그리움. 사람 그리워 당신을 품에 안았더니 당신의 심장은 나의 오른쪽 가슴에서 뛰고 끝내 심장을 포갤 수 없는 우리 선천성 그리움이여. 하늘과 땅 사이를 날아오르는 새떼여, 내리치는 번개여. 함민복 시인의 시 선천성 그리움이었습니다. 사람이 그리워 사랑을 하고 사랑하는 사람을 꼭 안아도 서로의 심장은 다른 곳에서 뛰고 있어 끝내 포갤 수 없음을 확인합니다. 그 포개질 수 없는 아득한 공간 속에서 새떼가 날아오르고 번개가 내리치고 그리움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. 사랑하는 사람을 꼭 안아도 채워지지 않는 이 선천성 그리움의 대상은 도대체 무엇일까요?
우리 내면에서 좀처럼 해결되지 않는 선천적인 것들이 어디 그리움뿐인가요? 고독, 애수, 허기, 무상함. 그런데 아무리 포옹해도 심장을 하나로 느낄 수 없기에 어쩌면 우리는 서로를 영원히 그리워하며 서로의 빈 가슴을 채워가는 진정한 사랑을 할 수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. 그렇게 사람들과 사랑하고 서로 온기를 나누며 더불어 살다 보면 사람이 타고나는 고독, 그리움 이런 것들 또 견딜만 하게도 되지요.